40명을 썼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2천만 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초저녁인데 손님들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 적은 거죠.
와, 건조도 살짝 약식으로 건조를 해주시네요.
고기 자체의 퀄리티가 높으면 어느 부위를 드셔도 드실 수 있는 정도. 한식인데도 제대로 하는 한식집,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네.
진짜 팬이에요. 와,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 무슨 말씀.
<laughs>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저는 지금 태국에서 고깃집 하고 있습니다. 한식 뷔페고요. 지금 저는 여기서 한 2, 3년 정도 했습니다.
2, 3년 정도.
예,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가실까요?
예, 일단 가시죠.
예, 네네.
예. 람루카 콩시.
그냥 잠깐만 있어도 그냥 등에 땀이 줄줄, 예, 줄줄 나네요.
줄줄 나죠. 줄줄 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태국 문화는 night life예요. 일을 낮에 하고 끝나고 나서 친구들이랑 술 한잔 먹거나 밥 먹거나 가족들이랑 같이 보내는 그런 문화가 굉장히 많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뷔페가 그래서 좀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게 그래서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래서 뷔페가, 예.
여기
근데 어떻게 하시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셨어요, 식당을?
제가 한국에서 장사를 이제 막 요리도 하고 장사도 하고 했는데 돈을 못 벌지는 않았어요. 근데 와, 50이 돼도 내가 주방에서 이걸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암담해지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주도에서 장사했을 때 느꼈죠. 막 설거지를 300만 원, 350만 원을 줘도 못 구하는 거예요.
예.
너무 암담한 그 찰나에 예전에 알던 제 동생이 태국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형 오시면 여기는 인력이 정말 풍부하다. 근데 와보니까 40명을 썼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2천만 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숙련되는 친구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사람을 5명을 쓰면 우리나라 사람 1명 몫을 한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쓰는 거예요. 너는 이것만 해. 직원들은 일이 간편해지니까 편한 거예요.
서비스에 최선을 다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각자 그 임무에서.
그래서 이 가게가 지금 그런 모델의 최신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와. 사디카. 안녕하세요. 한국말 잘하신다. 와, 잠깐만, 엄청 많네. 안에 지금 손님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어렸을 때 우리나라 그 뷔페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뭐 성수 뷔페, 고기 뷔페, 뭐 1인에 한 10,000원 정도 내고 즐겼던 그런 식당하고 비슷하네요, 느낌이. 다 지금 현지 분들인데도 장사가 굉장히 잘 됩니다. 초저녁인데 손님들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 적은 거죠. 이제 월말이 넘어가면서 이제 월급 타는 날 다 오세요.
네. 여기도 약간 뷔페 개념인가요? 지금 인당 얼마 내고인가요?
그냥 여기는 그냥 인당 383바트, 삼겹살이라서 333바트에 음료수는 이제 50바트, 14,000원, 15,000원 정도.
예.
근데 저희는 냉동을 안 쓰고 다 숙성고기를 쓰죠. 이제 여기가 이제 고기 숙성고기예요. 1일차, 2일차, 뭐 여기는 이제 3일차에서 썰어서 손님들한테 서브되는 공간은 저기 안쪽에.
잘하신다. 예. 와, 건조도 살짝 약식으로 건조를 해주시네요.
네, 왜냐면 여기에 습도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 냉장고를 산 거는 직냉에 간냉이 섞여 있는 거거든요.
예. 아, 직냉 간냉. 예.
네, 거기다 이제 그래서 숯을 넣어서 취랑 이런 걸 조금 잡아주고, 정육왕님 것도 많이 보면서 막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해본 건데, 예.
예. 예, 잘하시네요.
이분들한테 저희가 어필하는 게 고기가 냉동이 아니라는 점, 그 숙성육으로 한다는 점, 저희가 한식인데도 제대로 하는 한식집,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요것도 이제 선입선출을 지키기 위해서 여기부터 쓰는 건데, 이제 4일차.
네. 예, 예. 돼지 너무 좋은데요, 근데?
네, 네.
규격돈 정도 되는 것 같고. 잘 키운다, 돼지. 고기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
여기는 이제 우리 손님들 식사 끝나시면은 페이스북이나 SNS 체크인을 해주시면은 요걸 하나씩 그냥 무료로 드리는 거예요.
네. 서비스로.
드시고 기분이 좋으셔서 올리는 거 하나가 또 뇌리에 남으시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좀 이미지가 그래도 좋아지잖아요.
예, 네. 이 정도 급의 식당을 오시는 지금 현지 분들이면 한 중산층 정도 보는 거요?
아니면 조금 영세하신 분들이더라도 이런 데 와서 함께 하시는 거에 그렇게 거부감을 느끼진 않으세요. 가치에만 부합한다 그러면 얼마든지 오시는데, 그게 또 500, 600바트로 올라가면 그 밑에 분들은 못 오세요. 저희는 이문을 조금 적게 남기더라도 태국 분들의 삶에 들어가는 브랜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음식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간이나 어떤 양념이나 이런 것도 최대한 현지화를 시키죠.
네.
중요한 식자재들은 한국 거를 무조건 갖다 쓰지만 한국적인 거는 살리되 태국 분들한테 익숙할 수 있게.
지금 홀에만 직원분이 한 몇 분 계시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총 54명 정도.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뷔페적인 측면에서는 인건비가 싸기 때문에 서비스 질은 훨씬 높아요. 그래서 김밥이 저는 자부해요. 이거 우리나라 뷔페에서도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이게 뷔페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짜리 뷔페에서 나올 수 다 채쳐서.
와, 퀄리티 너무 좋은데요? 김밥 저거 한 줄에 이 정도 퀄리티면 우리나라에서도 한 4, 5천 원 받아요, 요즘.
아, 그럼요. 여기에 인력을 쓰는데 제가 집중을 했던 거는 다른 데보다도 퀄리티는 높게, 제가 한국인이어도 제 음식이 맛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분들이 맛있다고 할까 말까요. 이분들한테는 외국 음식이잖아요. 인건비를 다른 데보다 더 쓰더라도 애들한테 교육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만 해가지고 그 파트에 넣어주면 고품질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지금 이제 각 파트별로 다 나눠졌어요. 저쪽은 이제 튀김 파트만 하는 거고, 냉장고도 일부러 많이 놓는 거죠.
아, 깔끔하네요.
일부러 많이. 여기는 이제 야채 칸인데 선입선출 때문에 이제 일부러 이 음식을 옆에 놓고 먼저 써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 친구들이 너무 어려워해요.
예.
그래서 새로 온 거는 새로 온 냉장고가 따로 있고, 오늘 쓴 냉장고는 오늘 쓴 냉장고가 따로 있고, 제 나름의 방법이 된 거죠.
지금 여기가 테이블이 총 한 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
큰 것까지 35개.
35개.
대신에 저희는 커요. 왜냐면 여기 태국 분들이 보면 떡 벌어지게 차려놓고 드시는 걸 좋아해요. 공간을 어느 정도 할애해서 이런 공간도 조금 널찍널찍하게, 태국에서 있을 때처럼 테이블 하나라도 더 놓으려고 막 주방 좁게 만들고, 안 그래서 너무 좋아요.
고기 종류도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네.
예.
요거는 이제 돼지 껍데기인데 태국 분들이 돼지 껍데기를 정말 좋아하세요. 간식으로도 많고. 네, 맞아요, 그거.
과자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닭발인데 닭발을 구워 드시는 거를 의외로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건 이제 된장. 근데 여기에는 보시면 된장 비율이 엄청나게 많지는 않아요.
음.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제일 좋아하시는 거는 여기 요 세 라인을 제일 좋아하시죠, 손님.
양념 좋아하시는구나.
아니, 제일 좋아하시죠.
네네.
또 이제 중국 쪽에서 이제 마라가 유행을 하잖아요. 소스의 나라, 향신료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 마라에 대해서 접근도가 굉장히 우호적이에요. 이것도 또 언제 바뀔지는 몰라요.
네.
하면서 계속 바꿔주거든요. 그리고 그게 약간 신뢰의 척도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이 가게는 그래도 계속 뭐가 교체를 해주고 손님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는구나. 요거에 대해서 약간 좀 저도 염두에 두고 생각하는 거죠.
네네.
자, 여기는 이제 삼겹살들. 요거는 꽃삼겹 있죠? 우리나라 꽃삼겹. 그거를 이제 썰어서 디핑을 해드리니까 손님도 좋고 녹지도 않고, 일단 요거부터 먼저 이제 빨리빨리 구워 먹을 수 있는 거죠.
예. 맞네요, 맞네요.
이게 옥수수 통조림이 아니에요.
직접 만드는 거예요?
이거 옥수수 다 터는 거예요. <laughs>
와, 대박. 인력이 많으니까 그만큼 신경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신경 많이 쓰는 거죠.
튀김류.
이 치킨들은 진짜 자부합니다.
이야.
이것도 애들이 받쳐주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튀김 튀기는 애만 3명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런 거 15,000원짜리 뷔페집에서 나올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니에요.
와, 진짜 미쳤다.
<laughs> 이거 오시면 다들 깜짝 놀라시는데 이거 제품이 아니에요. 많은 거예요. 뷔페다 보니까 잡채가 많이 남을 때가 있어요.
네.
버리기는 아깝잖아요. 그러면 냉동을 바로 넣어놨다가 이렇게 튀겨버려요. 그래서 이건 항상 많이 많이 채워놔야 되는 게 손님들도 좋아하세요. 제가 조금 힘들면 맛있는 게 나와요. 여기는 이제 소스, 고추 다진 거랑 요 마늘 다진 거는 이것도 저희가 자체 개발을 한 건데 숙기 소스라 그래서 샤브 소스예요.
어.
샤브 소스.
아, 네네.
요거는 남찜 탈레라 그래서 원래 해산물 찍어 먹는 용도의 소스예요.
네네.
우리나라로 치면 초장 그런 느낌. 요건 이제 미역국수.
미역국도 있고.
여기는 인력이 되잖아요. 이거는 지금 거의 2시간, 3시간씩 끓이는 거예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아, 없을 수가 없겠네요.
완도 미역입니다.
네.
네, 다 받아서.
완도 미역이요.
네, 완도 미역입니다.
<laughs>
요건 이제 김치인데 안에 감자가 들어가 있어요.
오.
그래서 약간 농도를 조금 내주고, 이분들한테는 김치가 너무 시면 안 돼요. 최대한 뭉근하게 오랫동안 끓여가지고 온도를 맞춰서 여기를 계속 내주는 거예요. 김치도 이거를 묻혀요, 일부러. 개풍 김치에다가 저희 양념을 따로 해요.
돼요.
이분들이 좋아해야 되니까.
예, 예.
저희 거 그냥 드리면 별로 안 좋아해요. 요거 뭐 같아요, 정윤원님?
진미채?
파파야예요, 파파야. 쏨땀의 주재료예요. 또 생각해보면 쏨땀이 이 나라의 김치니까 이걸 우리나라식으로 무쳐보면 어떨까 해서 어떤 1세대 분이 이걸 하신 거예요.
네네. 예, 예. 대박이다. 예.
그래서 저도 이걸 해봤죠. 좋아해요. 근데 이게 꼬독꼬독하니 이게 한국 분들은 오시면 이거 되게 신기해요.
예. 우와.
이거는 라면 끓여주는 거예요.
어.
이게 지금 뭐냐면 비빔면인데, 자, eating cool이 있고요, eating warm이 있어요. 왜냐면 태국이나 동남아 쪽은 차가운 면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어요.
오.
우리나라 신라면이 차갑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네네.
얘네한테도 똑같아요.
와, 너무 재밌다.
네, 재밌죠?
예.
요거는 이제 보리차. 우리나라 거 그래도 하나라도 넣으려고 보리차 해놓은 거고, 요거는 이제 다 파우더들인데 뷔페 식당에 태국에서 이게 무조건 있어야 돼요.
우와. 예.
소울이에요, 소울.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뭐 콜라 좋아하는 거랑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정말 달아요.
<laughs> 짜릿짜릿하죠?
거의 설탕물인데요?
설탕물이죠.
<laughs>
여기가 이제 지금 계속 지금 고기가 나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커팅 해놓은 거나 담음새도 되게 신경 많이 쓰시네요.
네, 예쁘게.
보니까 와, 너무 좋다. 육색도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지그재그로 해서 막 기름 있는 거, 살 있는 거, 기름 있는 거, 살 있는 거 이렇게도 해봤는데 의미가 없더라고요.
네, 어차피 셀프로 가져가는 거니까.
네네네. 그냥 고기 자체의 퀄리티가 높으면 어느 부위를 드셔도 드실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퀄리티를 그냥 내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예, 예. 네네, 훌륭합니다. 또 궁금한 게 떡볶이가 맛이 어떻게 다를까? 요것도 퀄리티가 너무 좋아. 와, 잠깐만. <laughs> 야, 이거 진짜 항상 봐봐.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 게 장점이네, 여기.
이거 아직 다 갖다 놓지도 않은 건데. <laughs> 아, 고기 육색이 너무 좋네요.
고기 좋다. 와, 말이 돼? 이게 뷔페 퀄리티라고? 아, 옛날 생각난다. 이러니까.
<laughs> 그렇죠.
예, 진짜 현지 대중을 위한 식당인 것 같아요.
그렇죠.
시스템 자체가.
그렇죠.
이게 쌈장같이 생겼지만 쌈장이 아닙니다. 훨씬 맛있어요. 고기 맛있다. 고기 실하다.
약간 어때? 약간 흑돼지 같은 식감이에요?
돼지고기 향이 일단 기본적으로 있어. 돼지 고유의 맛이 되게 진하게 나. 이거 한번 먹어보자. 과연 태국의 간장새우. 너무 좋은데요? 무른 느낌 하나도 없고요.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해. 아, 아직 안 먹어본 게 있다. 김밥. 야, 태국에서 이렇게 퀄리티 좋은 김밥을 먹는다. 이게 말이 돼? 김밥은 진짜 한국에서 먹는 퀄리티 좋은 김밥이랑 똑같고 떡볶이 양념이 좀 다르네. 야, 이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다. 일단 첫 번째는 마인드가 제일 중요해. 사장님만의 철학이나 자부심, 손님들한테 최대한 퍼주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곳들은 다 잘 돼. 장사의 기본 원칙은 어딜 가나 달라지지 않아. 근데 그 나라의 손님 성향에 맞는 어떤 상권이라든지 어떤 지역성이라든지 그거에 맞는 장사를 해야 되는 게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거야. 그걸 오늘 공감도 많이 되면서도 정말 많이 배웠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푸짐하게 먹었는데 지금 1149바트밖에 안 나온 거야. 이렇게 먹었는데. 아, 만족감이 어떡하냐 이거. 태국 와가지고. 자영업을 이제 해보시면서 외식업에서 좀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요식업도 하시면서 서브 잡처럼 이렇게 야, 식당 하나 해봐야지 이렇게 달려드시는 것보다도 사람이랑 환경에 대한 이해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계속 도전해 보시면 요식업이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거죠. 만족감 있고 보람찬 일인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제가 또 그래도 외국에서 또 이게 또 왔는데 또 제가 또 그냥 어떻게 보내겠어요.
<laughs> 예.
또 가끔 한번 들려주시면은 제가 항상 있으니까 할인이든 뭐든 어떻게든 챙겨드리겠습니다. 정육왕 화이팅!